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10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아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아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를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전도서 10장 1절로 11절을 본문으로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느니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다, 이런 표현이 있지요. 고대 세계에서 오른쪽은 능력, 또 구원, 선함, 의로움을 의미하고 왼쪽은 수치, 악함, 멸망, 미련함 같은 의미를, 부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지혜자의 마음이 오른쪽에 있다, 이 말은 곧 지혜자는 마음이 항상 긍정적이고 좋은 면을 살피지만 우매자들의 마음은 왼쪽에 있어서 항상 나쁜 것을 보고 부정적인 것을 끄집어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혜자와 우매한 자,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범사에 하나님께서 주신 감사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관점으로 늘 마음이 기쁨으로 충만합니다. 좋은 일이 있어서 감사한다기보다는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은 내가 볼 때 좋지 않은 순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의 마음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을 신뢰하며 모든 것을 좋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보니까 버릴 것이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항상 그는 감사와 기쁨이 충만합니다. 반면에 우매한 자는 늘 불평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도 내가 없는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게 불평할 수 있는 조건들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도 그 은혜 앞에 불평하는, 무엇 줘도 불평을 뿜어내는 우매한 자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지요. 우리의 삶, 하나님과 관계를 한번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지혜자와 우매자의 삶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넘어서서 사람과의 관계를 또 한번 보겠습니다. 지혜자들은 다른 사람들과 만남을 가질 때 좋은 점을 봅니다. 그의 마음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매자들은 단점을 찾아내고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낮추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자녀가 시험을 잘 봐가지고 100점을 맞아왔습니다. 지혜로운 부모는, 야, 어쩜 이렇게 너는 지혜롭니? 너가 엄마도 이렇게 기쁜데 너는 얼마나 기쁘니? 그 기쁨에 동참하겠지만은 우매하고 어리석은 부모는 뭐라고 말하겠어요? 그렇게 잘할 거면서 지금까지는 왜 못했냐? 이렇게 어리석게 말을 하는 부모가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매자는 항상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부정적인 것을 봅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언어를 표현하죠. 마치 파리가 향기름을 악취나게 하듯이 말 한마디로, 작은 말 한마디로 악취가 나게 하는 겁니다. 가정이든 공동체든 말입니다. 그래서 이 우매자가 있는 공동체는 항상 끊이지 않는 표현이 뭐냐면 누구누구 때문에입니다. 누구누구 때문에 늘 비난하고 작은 말로 가정과 내가 속한 공동체에 불만과 실망을 퍼뜨리는 사람, 우매자입니다. 반면에 지혜로운 성도가 많은 교회는 누구 때문에가 아니고 누구 덕분에라고 하는 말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악취가 나는 것이 아니고 그 교회는 향기가 납니다. 그래서 한 번 가면 또 가고 싶은 교회가 되는 것이지요. 문제는 이 우매한 자들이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우매한 자들은 돌아다니면서 부정적인 말로 사람을 들쑤시고 아프게 하고 공동체를 군데군데 힘들게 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 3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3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우매한 자는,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우매한 자는 사람들을 만나는 곳마다 그 우매함을 흘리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음은 감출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매한 자들이 있는 공동체는 온전히 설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우매함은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곳곳에 다양한 형태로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본문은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요. 4절을 보면은요, 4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너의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한다.
하느니라.
권력자가 분노해서 지금 뭔가를 막 쏟아내고 있는데 우매한 자는 자기도 감정적으로 격동해가지고 그 자리를 떠서 상황을 악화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지혜자는 주권자가 분을 일으킬 때 떠나지 말고 공손함으로 그 자리를 지킨다는 것입니다. 지혜자는 분을 잠잠하게 할 수 있는 자이다, 이런 걸 말하고 있는 거죠. 곧 지혜는 감정을 제어하고 또 어리석음은 위기를 키우는 불쏘시개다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 지혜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지혜자들이 있는 공동체가 어떻게 바로 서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부부간에도 왜 부부싸움이 커져요, 여러분? 제가 각 부부를 가정을 가보지 못해서 모르겠지만 보통 부부들 싸우면 말로 싸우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말로 싸우는 원인이 뭐예요? 상대방의 분이 났을 때 그 말을 충분히 들어주지 않는 거. 그 언어에 나도 분이 나서 분노와 분노가 마주칠 때 그때 부부싸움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어요? 상대방이 분이 났을 때는 침착하게 상대방의 분노를 다 쏠 때까지 들어주고 그 원인을 파악해서 수용하고 설명하면 여러분 크게 싸워질 것도 사실 없는 것이 부부간의 관계 아니겠습니까? 끝까지 들어주는 자세가 화를 꺼트리는 지혜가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지혜를 통해서 가정과 공동체가 분열과 다툼에서 화평의 은혜로 반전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5절과 7절에서는 전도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어리석은 자가 높은 자리에 오르면, 어리석은 자가 높은 자리에 오르면 상식이 무너지는 상황이 온다는 것입니다. 상식이. 자, 6절과 7절 보실까요? 자, 6절 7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를 얻고 부한 자들이 낮은 지위에. 자, 무슨 말입니까? 어리석은 자가 위에 올라가고 존귀한 자들이 낮은 곳에 앉는다는 겁니다. 상황이 역전된다는 거예요. 자, 7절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네, 여러분 지금 이 전도자가 발견한 겁니다. 부조리한 현실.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가, 지혜가 없는 자가 지도자가 되니까 어리석은 자는 높이 올라가고 지혜자는 낮은 자리에 있는 이 부조리한 현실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나라든 공동체든 가정이든 지혜가 없는 자가 중심이 되면 상식이 무너져서 질서가 무너지고 공동체 전체가 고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뭐죠? 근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지도자, 그것이 가장 큰 어리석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권력과 함께 지혜를 겸비한 지도자, 그런 지도자가 있을 때 나라든 공동체든 상식과 질서가 세워지게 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이 상식이 무너진 공동체에서 어떤 꿈을 꿀 수 있고 어떤 소망이 역사하겠습니까? 우리 젊은 청년들이 왜 힘들어하지요? 성실과 정직이 보상받지 못하는 나라 속에서 젊은이들이 무력감을 느끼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장 기본적인 상식이 세워지는 그런 나라, 그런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그 정말 지혜로운 자들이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공동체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나라와 우리 공동체 지도자들을 위해서 끊임없는 기도로 함께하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어지는 8절과 9절을 보시면은 구덩이를 판 사람은 구덩이의 위치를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담을 허문 자는 그 담을 허물므로 뱀이 기어올 수 있음을 주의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 돌을 캐는 자는 그 돌이 자신에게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나무를 패는 자는 그 나무가 자신의 얼굴에 튀어서 상처가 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 8절과 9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지혜 없는 수고, 지혜가 없는 수고는 자기 자신을 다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모한 행동과 열심으로 공동체에 도리어 손해와 혼란을 초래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혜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신의 노력과 행위가 독이 되어 돌아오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지혜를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10절과 11절에서는 철 연장이 무뎌지면 일이 쉽지 않다라고 하는 그 말씀과, 뱀으로 주술하는 자가 주술 전에 뱀에 물리면 주술은 소용이 없어지는 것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을 하면서 지혜를 적용하는 타이밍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지혜도 제때 사용하고 적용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는 것이겠지요. 지혜는 언제 적용하느냐가 관건이라는 것입니다. 말씀도 충고도 계획도 적당한 시기를 놓치면 어떤 도움도 얻을 수 없게 되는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안에서 늘 깨어서 지혜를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은혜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매한 자와 지혜로운 자를 비교하고 있잖아요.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지혜 없는 자는 어디를 가든 우매함을 감출 수가 없다. 늘 불평하고 늘 비난하면서 함께하는 이들의 마음에 상처를 준다. 쉽게 분노해서 일을 더 크게 키우고 상식을 무너뜨려 공동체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가 판 함정에 자기가 빠지고 항상 때를 놓쳐 쓸데없는 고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리석은 자는 한마디로 사고뭉치인 겁니다. 자, 반면에 지혜자는, 마음이 오른편에 있는 자는 늘 감사하고 늘 칭찬하며 자기가 속해 있는 공동체 분위기를 밝게 만들고 분노하는 자의 분을 꺼지게 만들며 항상 상식적이어서 공동체의 질서를 세워가며 주의가 깊어 해를 당하지 아니하고 때를 잘 맞추어 지혜를 빛나게 하는 사람이다. 자, 여러분, 이렇게 마음이 오른쪽에 있는 자와 왼쪽에 있는 자의 삶이 이렇게 다르고 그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분위기도 이렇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이 새벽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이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혜가 없이 행하면 자신의 삶도 해를 입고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도 무너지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이 새벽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가는 영적 지도자들의 지혜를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하시는 이 새벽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가 우리나라를, 또 지혜 있는 자가 우리 좋은이웃교회를, 또 우리 가정을 하늘의 지혜로 세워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오른편에 있기를 원합니다.
늘 좋은 것, 긍정적인 것, 상식적인 것, 그리고 늘 지혜를 쫓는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 가정과 공동체와 또 내가 속해 있는 사업장도 밝은 에너지와 또 긍정적인 분위기와 또 하늘의 기쁨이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그렇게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1000번째 우리 이스미 청년 5월 오랑 어린이 드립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리석은 자와 지혜 있는 자의 겉모습은 비슷해 보일지라도 그들의 삶이 속해 있는 공동체의 속을 들어가 보면 우매한 자, 어리석은 자는 그 우매함을 감출 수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혹 나의 삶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걸음 속에 우매함에 하나님 이 어리석은 냄새가 진동하고 있지는 않은가를 조심스럽게 내다보며 하나님 이 새벽 우리에게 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 삶뿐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도 나아가다게 하나님 날마다 하늘의 기쁨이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